자 요번에 옵티마이저 토스전인데 어떤 운영을 보여드릴까? 초보자분들이 하기 좋은 거 음... 초보자분들이 하기 좋은 운영이 뭐가 있을까? 내가 볼때 입고 막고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은데? 그지 어, 입구 맞고, 탄탄하게 운영가는 거 강의할게요. <웃음> <웃음> 자, 스파이더마인 옆에다 서플지라고 했죠, 여기. 여기다. 그리고 가스통은 항상 위에 거 캐야 돼, 위에 거. 밑에 거 캐다가 가스 고갈되지 마시고, 위에 거부터 캐셔야 돼요. 팩 덮. <목소리> 자, 바로, 서플 밑에 붙여서 배력 지어주면은, 입구가 막힙니다. 그리고 마린이 여기서 나와요. 자, 입구를 막았기 때문에 팩토리 빨리 가야겠지. 그래서 11가스 갑니다. <laughs> 나중에 옵티마이저가막 5시나 2시 걸리면은 그질럿질럿 질럿 완벽하게 나올 수 있는 배럭 더블 심스티도 알려드릴게요. 아프로버가 좀성장 빨리 왔네. 자 가스켜주고. 1차대. 가스 조절하면서 팩토리 마린 찍어주자 귀찮게 한다 이거 이거 딱 서플 때리는 것부터가 얘가 뭔가 푸쉬 올것 같은데 그지 아 미팅 나왔죠? 전진기 됐나 본데 아니구나. 일번적이 코어 올라왔고팔 r 2 개네. 아, 프로브 숨어있다. 오케이. 자, 이거 완성되자마자 에드원 달고 가스 3마리 넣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구석에다가 커맨드 지을거야요 그리고 이제 에드원 완성됐지? 탱크 찍어요. 그리고 이런 거일꾼숭에놨다가 3분 55초에 들어가세요. 항상. 자 들어가. 바로 시즌 모드. 아니다. 드라곤이 내거 치러 왔잖아. 이거 잡는 거 보여줄게요. 자 탱크랑 맞춰 시간. 어. 아! 실패. 자, 탱크 찍고 이제 아카데미. <laughs> Acceptable landing zone. Research complete. Yes, sir. Yes, sir. Roger that. SCP, good to sir. Report for duty. 바로 아마리 2팩 어서 씨비굿을게

한번 아마 한번 찔러 볼 거예요. 자, 에더 달고요. 바로 투팩에 완성되면 에더 달고 자 드라곤 여기 있다. 지금 드라곤 모션 봐봐. 여기서 유추할수 있는 게 하나가 있어. 드라곤이 나한테 전진 배치가 돼 있는 게 아니야. 방어하고 있지. 그러면은 멀티피어스 확률이 높아요. 3개 높더라. 하고 있네요. 이렇다는 거는, 저 사, 여기, 3시 쪽에 있는 선물티를 먹었을 가능성이 높아요. 매우 높아요. 아, 나오네. 뭐야. 자, 일단 상대가 3게이트 올라간 상태고, 아둠까지 올라간 상태죠. 팩토리 늘려줘요, 우선. 그리고 자 엠베 갈게요. 그리고 스피드랑 마이너. 솔직히 이 맵은 벌처럼 털수 있는 데가 거의 없긴 해요. 뭐 있었는데? Not right way, Roger that. John Wade, sir. Roger that. Order captain. Order. Got Order Order's received. Roger that. Or scalping. there. Ready to roll out. I read you. Standing by. Let's move. Job finished. Yes, sir. Not enough minerals. Job finish, sir. 자, 그저 같은 경우는 밑에 미네랄 안팔 거예요. 안 파고 하는 운영을 할 거예요. 자, 걸쳐 나왔지? 자, 뛰어. 을 잡아야지. 옵 야드라 s 움직임을 봐봐 데이트에몇 개야? e s 개, r e on the top. Oh, is that it? i 죠 n 트 t 부터 늘린다. Yeah.

야 탱크 이거 박아두렸지 이거 이거 이렇게. 야 탱크 변신 4 개밖에 안 했어. 근데 쉽게 막죠. 이렇게 막을 수가 있어. 그리고 내가 여기서 강조했던 게 뭐예요? 상대방 게이트 숫자를 보라 그랬잖아. 근데 게이트 숫자 보니까 상대가 7 게이트에서 진럿이 벌써 나와 있어. 발업이 돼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뚫을 수 있는 의지가 있다. 그래서 택부터 늘린 거예요. 이렇게 한번 막았잖아. 이렇게 되면은 이제, 편안히 판단해야 돼. 나갈 거냐, 안 나갈 거냐. 그때 제가 뭐하라 그랬죠? 상대방 병력 규모를 확인해 봐라. 자, 드라군 나오고 있어요. 드라군 나오고 있다는 건 뭐예요? 상대방이 비율이 깨졌다. 능력 비율이 깨졌기 때문에 드라곤이 나오는 거야, 지금. 그리고 이쪽에 한 마리, 둘, 셋, 세 마리. 아, 다섯 마리, 여섯 마리, 대충. 이 정도 있어. 그러면. 자, 질럿 여섯 마리 정도. 아까 밑에 다섯 마리 여섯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한 부대지 나가면 돼요. 이러면서 커맨드지라 같지 내가 항상 나가세요. 나갈 때 마인 같은 거좀 깔아주고 그리고 팔팩토리. 자 스캔 들려봐 야 벚꽃님 보이죠? 나 천천히 가는거 탱크 모아서 가자 진출할때 이걸 얘기한거예요 기다려 변신 나 자신. 무난하게 끝나죠. 이러면서 멀티. 자, 요렇게 하면 돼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예요? 상대방 데이트숫자와 평소보다 좀 빠른 질러스 찍었잖아. 그래서 뚫기. 음, 머릿 속에 의식하고 있으라 그랬죠? 그리고 방어할 때 항상 언덕 끼고 탱크. 그리고 여기, 여기 끝쪽, 끝쪽에 탱크. 아까 보신 분도 있겠지만은, 여기 탱크 두 마리가 드라운 다섯 마리 잡았어요. 탱크 두 개가. Okay, 이것도 리플 보자. <laughs> 어, 삼룡이 먹을 때가 있고 안 먹을 때가 있어요. 그걸 내가 리플 보면서 알려드릴게. 그게 진짜 어려워. <laughs> 자, 일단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 있지. 옵티마이저 같은 경우에는 입고 맞고 하는 게 제일 좋아. 제일 좋아요, 제일 좋아. <laughs> 자, 그러면 뭐가 좋아요? 어? 벙커 안짓지 마린도 안 찍어도 돼. 한 마리 받겠지. 한 마리만 찍어도 돼. 상대가 만약에 질럿이랑 질러 드라곤이 내 서플 때리라 아마 그럼 말은 아예, 아예 안 찍어도 돼요. 그쵸? 뭐입고 막는 거는 내거 영상 같은 거 많이 보면 다 나와 있으니까 넘넘길게요. 대신 나중에 이맵 같은 경우가 타란이 배럭 더블 하기가 진짜 좋은 자리가 있어. 거기가 어디냐면은 2 시랑 5시에요2 시랑 5시 나오면은 내가 배럭 더블도 강의할게. 자, 굿서플, 스파이더마인 있죠? 옆에다가 서플 지어주고, 바로 밑에 걸쳐서, 눈덩이. 눈덩이에 맞춰서, 배역지라 그랬지? 이렇게, 이렇게 지어야 돼요. 이렇게 지어야지, 마린 찍으면은, 마린 뒤에서 나와. 근데 이거를, 한칸 날려서, 왼쪽에 짓잖아? 지나가져요. 여기 왔다갔다. 조심해야 돼. 입구를 막았기 때문에, 팩토리를 빨리 가야 되니까, 11배럭, 11가스. 평소 같은 경우 벙커더고할 거면은 12 가스 가져 제가 예. 여기 넘길게 좀만 어, 여기 넘기고 볼 것도 없어 어, 이러고 이제 에도 달리면 달자마자 가스 3 마리 파고 커맨드 가지고 마린 살려야 돼 이거 경찰용이야 음, 그다음 바로 시즈모드업 하고 아카데미 가고요 아카데미 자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 있지. 자 이거예요. 내가 늘 강조하는 거입고 막고 하는 건다 좋아, 다 좋은데 뭐에 약하다? 늦은 다크에 약하다. 왜냐? 탱크밖에 없기 때문에 다크가 붙어버리면은 망해요. 그러니까 내가 늘 이렇게 하지. 스캔이 달릴 때까지, 응? 스캔이 달릴 때까지는. 그냥 입구 막아놔라. 이렇게. 아시겠죠? 만약에 입구 안 막고, 입구 배력 띄워버리고, 탱크 앞에 전진 배치해놔. 만약에 다크 템플러 왔어. 스캔이 아직 안 달렸어. 탱크 다 죽지. 그럼 드라곤에 끝나겠죠, 게임이. 예. 네. 이거는, 이거는 벙커랑 마린을 안 하는 대신에 위험한 게 다크야. 그래서 이렇게 입구를 막아주고요. 스캔 달릴 때까지. 음. 그리고 무난하게 투백 하고 여기서 내가 늘 강조했던 거예요. 뭐예요? 항상 심시티는 해놔라. 응, 음? 심시티. 이거 옵티 방어할 때 이렇게 하면 돼요. 이게 진짜 좋거든. 자, 여기 탱크. 여기 여기 탱크하거나 여기 탱크하세요. 음, 응? 요 라인에 탱크 하나 해놓고 요쪽에 탱크 하나 해놔. 언제든지 상대가 만약에 갑자기 와가지고 뚫릴 때가 상 뚫릴 상황이 나왔어, 그럼 입구 맞고 탱크 이거 지원 사격 할수 있게끔. 그리고 이 탱크가 여기다 붙여놓으면은 여기 들어볼 때 있죠. 상대방이 만약에 여기다 여기다 만약에 리버를 떨궜어, 여기 여기 리버 떨궜어. 그럼 내거 탱크는 뭐안 보여요. 근데 이 탱크로 리버를 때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항상 이렇게 해 놓는 으라 거야. 이거는 올인 대비용, 이거는 리버 대비 드랍용. 그리고 여거 배럭은 이렇게 띄어 놓은 거는 심지티용. 아시겠죠? 요것만 알아두면 되고. 그래 아, 만약에 두 시였으면 똑같아. 여기 스파이더인 같은 데서 플 찍고 배럭 찍고 그리고, 여기다 탱크 받고, 여기다 탱크 하나 하고, 여기다. 여기 탱크, 여기 탱크. 이 탱크 두 마리면은, 드라운 한 부대도 막아요. 진짜로. 드라운 못 때려. 절대 못 때려. <laughs> 아무튼 이러면서 내가 스캔 달았잖아. 스캔 달았으면은, 상대방 빌드를 확인하고 하라 야했잖아요 그죠? 아, 근데 이제 스캔 한번 때렸나? 어, 스캔 때렸구나. 잠깐만. 내가, 내가 늘 보라 했던 게 뭐예요? 왜 스캔은 안 보이냐? 잠깐만. 천천히 할게. 자. 스캔 갔다 확인했어. 딱 쓰레기에트야. 아둔이 올라갔지. 그치? 아둔 그러면은, 뭐, 빠른 아비탈 수도 있, 있겠지만은, 그죠? 제가 늘 말했던 거. 아둔이 지어지면은 언제든지 질럿이 발업돼가지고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팩토리부터 늘리고 가라고 했죠. 항상. 그리고 앞마당 뿌려, 뿌려봤지. 드라곤, 드라군도 있지, 있지만은 질럿까지 나와있네 벌써. 이 타이밍에? 6분 50초, 이제 7분인데? 질럿이 왜 나와있어? 응? 뚫기 예상하라 그랬죠. 팩토리 늘려놓고, 스피드랑 마이너 누르고, 이제 엠베도 짓는 거야. <laughs> 자, 털에 둘러주고. 이, 아까 이 마리 하나 갖다가 확인했죠? 자, 토스가 여기다 멀티 먹으려고 팔런 작업하고 있었고, 드라군이 여기에 다 빠졌던 걸 확인했어. 그리고 나서 내가 또 스캔 뿌렸을 거야. 벌써 나가면서, 병력의 움직임을 보는 거죠, 상대방. 자, 드라고한번 정도 있고. 자, 스캔 때렸지, 내가. 보이지, 보이지? 자, 칠런 남았어. 바로 돼 있어, 벌써. 근데 7게이트야. 그러면은, 뭐 한다고요? 뚫으려고 하는 의지가 있다. 왜냐? 다른 고테크가 없잖아. 아비터였으면 템플러 아카이브가 있어야 돼. 근데 없잖아요. 그니까, 러 아, 뚫게 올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탱크를 전부 다 변신 안 했죠? 전부 다 변신 안한 거야. 언제든지 올수 있다는 걸 내가 머릿속에 인지를 하게 된 거지. 이러면서 팩토리 늘리자. 트리플 안 가고. 자, 그리고, 원래 마인도 깔아놔야 되는데, 이거요. 이쪽에 마인 깔다가 못 봤어요. 반응이 좀 늦었어. 자, 오잖아. 그치? 봐봐요. 이 탱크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봐봐 이것때문에 낑겨 이것때문에막 우왕좌왕 하잖아 뒤에서 이 질러 다 녹인 뒤에 변신하는거야 탱크는 그리고 배락 갖다 길막하고 봐봐요 엄청 우왕좌왕하지 이것때문에 그래 이거 이거 한마리때문에 봐봐 1킬 3킬 어? 이거 2킬 요거 딱세마리가세마리만 벌써 6킬이야 어, 요게 요게 진짜 좋아요 아무튼 뭐 이렇게 맞고 요, 요 다음 내가 운영을 어떻게 했어요? 항상 오리는 내가 하지 말라 그랬죠. 오린 병력을 다쭉 찍었어, 육팩에서 다 찍고 나서 스캔들해 보라 그랬지. 자, 병력 규모를 봐. 어, 앞마당이 없어. 어, 이제 막 드라곤 나와. 드라곤이 나온다는 건 뭐냐? 아, 이것도 개념 알고 계세요? 상대가 드라운드 드라군이 나와, 그럼 비율이 깨졌단 소리잖아. 여기서 오직의질란만 찍을 거예요? 아니지. 드라군이 나온 걸 확인했고, 따로 뭐 고테크 고테크가 나온 것도 아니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거 이건 나가면 내가 이기겠구나. 어. 상대방 병력의 병력의 그 구성을 좀뭐 알아봤지. 자, 이쪽에 드라곤 하나 있는 거 확인했고. 드라곤 하나. 그리고, 드라곤 따라온 거. 네 마리. 그 중에 두 마리 땄어. 그럼 여기 총 대, 대략 다섯 마리. 아까 스캔 뜰었을 때 드라곤 두 마리 나왔지. 그러면은, 대략 드라곤이 한 부대가 안, 되, 안 되잖아. 다 탱크 열 마리야. 그냥 이기죠. 그러니까 나는 벌차만 찍으면 이기겠구나. 그래서 항상 내가 러시 나갈 때 커맨드 짓고 나가 그랬지. 그래서 커맨드 지으면서 나간 거예요. 나 진출한 거예요. 그리고 아까 여기서 또, 또스캔때려보잖아 상대방 병력이 얼마큼 있나. 어. 만약에 엄청 많이 나와있다? 그럼 내가, 여기 쭉 그냥 러시 가는 게 아니고, 12시 쪽 라인 멀티 피면서, 천천히 갔겠죠? 이1업 기다리면서. <laughs> 자, 벚꽃 영감님이 말한 게 이거야. 영감님 보이시죠? 아까 그 말씀하신 게 이거야. 뭐냐면, 이렇게 러시를 가는데, 꼭 탱크를 변신을 해. 어, 이런 식으로 번호 지정을 했어. 부대정을 했는데 러시 나가다 보니까 어씨 탱크 변신했더니 뒤에 탱크가 여기 놀고 있어. 그래서 이거를 나갈 땐 제가 어떻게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항상 이렇게 뭉쳐서 탱크가 다 따라오면 그때 나가라 그랬지. 벌처로 감싸면서 그쵸 천천히 나가는 거야. 마인 깔면서 갑자기 덮칠 수가 있잖아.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인을 까는 거예요. 대신, 탱크는 마인 없는 곳에 빼면서, 이렇게 모아서 변신. 그리고, 셔틀이 있으면은, 자, 다시 풀어주고, 다시 병력 모아, 둥글게 둥글게 모아. 그리고 다시 나가는 거야. 이렇게 해야지. 너무 급하게 변신하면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탱크 뒤에 놀고 있어. 야, 벌처럼은 감싸라 고했죠 앞에 있는 탱크 죽어도 돼. 뒤에 있는 탱크가 안 죽으면 돼요. 이렇게 그냥 무난히 끝낼 수 있어. 음, 이거는 옵티마이저 입고 맞고 하는. 음, 음, 급할 필요가 없어요. 진짜 급할 필요 없어. 내가 그랬거든. 맨날 급하게 하다가 많이 치고. 음, 이것도 영상 올리겠습니다.